오, 그렇지. 오케이. 오, 매도 완료. 5,000원 땄다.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아니, 5만 원 잃었다면서 오늘 5천 원 딴 게 딴 거냐?
야, 네가 주식을 잘 몰라서 그래. 어? 주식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 왜 이렇게 과거에만 머물러 있어? 어제 내가 5만 원을 잃었어도 오늘 이렇게 5,000원 따잖아. 내일도 5,000원 딸 수 있는 거야. 주식은 원래 그런 거야.
아니, 너 그 권사인데 주식해도 돼? 그거 도박 아니야?
야, 내가 주식하면서 기도를 얼마나 하는 줄 알아? 그거는 겸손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. 정말 낮아져야 돼. 정말 빠질 때는 빠져야 돼. 빼야 돼. 그리고 흐름에 나를 맡겨야 돼. 내가 살아있으면, 내가 남아있으면, 내가 나를 고집하면 절대 할 수 없는 게 주식이다. 그래서 매일마다 기도할 수밖에 없어. 정말 신앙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게 주식이야.
나처럼 정정당당하게 노동해서 돈을 벌어.
야, 너 로또 하잖아. 설거지 다 했어?
아직 안 했어.
아, 왜 이렇게 느려? 설거지는 무슨 한 시간이나 하냐. 손을 좀 빨리 해봐, 빨리.
그러면 손가락 네가 하면 되지.
그럼 너는 뭐 할 건데?
나는 돈 벌어야지.
너 낮에는 돈 안 벌잖아.
손을 좀 빨리 해볼게.
나는 신권사다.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.